이 상태에서 점을 가운데 여기 이 중심 설정되면 이렇게 찍죠. 여기까지만 빼고 이걸 겹쳐서 이렇게 나오게. 그럴 때 이 여기 간격 있죠? 여기 이 부분 간격, 제가 이렇게 가르치는 간격, 여기를 좁게 쓰시면 돼요. 이거는 약간 넓게 되니까 키가 이렇게 좀 벌어져 커졌죠. 그런 경우도 있고, 이렇게 해서 바짝 좁히면은 훨씬 더 이렇게 좀 납작해지는 이런 형태를 보이게 돼요. 여기 좁고, 그죠? 요거보다 좀 더 각 여기 이쪽 여기 부분을 좀 더 오밀조밀하게 간격을 바짝 붙여 쓰시는 연습 해보시고, 그다음에 이것도 역시 행소로 써보겠습니다. 자, 이 형태로 나온 거는 몇 번 해봤어요.